왕의 왕이 어떻게 말구유에 오셨을까? 춥고 어두웠던 그날에 사람들 마음은 아주 차가웠죠. 아기 예수님은 누울 곳이 전혀 없었어요. 왕의 왕이 어떻게 말구유에 오셨을까? 춥고 어두웠던 그날에 차가운 마음에 등불을 켜려고 아기 예수님 사랑으로 오셨어요.
이쁘시면 박수.
크리스마스에는 흰 눈이 내리지 않더라도 우리는 웃을 수 있죠. 주님 오신 날이니.
그댄 알고 있나요? 가장 기쁜 소식을 주님 우릴 위해 선물을 이 땅 위에 주셨네. 하얀 눈이 내려와 온 세상 가득히 쌓이며 모두가 즐거워 기쁜 춤을 추리. 어린이도 노인도 모두 함께 찬양 드려요. 이 땅에 나신 아기 예수님께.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 탄생 축하해요. 우리만의 기쁜 축제가
하나님 모두의 축제인걸요. 하얀 눈이 내려와 온 세상 가득히 쌓이며 모두가 즐거워 기쁜 춤을 추리. 어린이도 노인도 모두 찬양 드려요. 이 땅에 나신 아기 예수님께, 이 땅에 나신 아기 예수님께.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내게 한결같은 사랑 베푸시는 하나님, 주님께 찬송해요. 주님께 기도해요. 주님께 내 삶을 드려요. Everyday 두 손을 모아요. 주 음성 들어요. Everyday 주 앞에 나가요. Everyday 주 함께 걸어요. 주만 의지해요. Everyday 주님 안에 나의 길 있죠. 내게 한결같은 사랑 베푸시는 하나님, 주님께 찬송해요. 주님께 기도해요. 주님께 내 삶을 드려요. Everyday 두 손을 모아.
자, 박수로 같이 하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기쁘고 즐거운 날, 예수님 때문에 웃음이 넘치는 날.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 이 땅에 오셨네 사랑의 마음으로, 나에게 오셨네 구원의 주인으로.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 Wow!
네, 크리스마스를 맞아 열린 제이십팔 회 과일야채 나라 미스 과일야채 선발대회 이제 마지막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십 명의 참가자 중 단 세 명만 여기 남아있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과일야채가 제이십팔 회 미스 과일야채가 되겠습니다. 정말 긴장되는 순간이 아닐 수 없죠. 마지막으로 심사위원단에게 한마디 한다면서요.
저의 아름다운 이면을 잘 알려져 있죠. 말이 필요 없어요. 음, 음. 사과 같은 내 얼굴 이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반짝 이상입니다.
본인이 장기자랑 있나요? 네, 대단한 실력입니다. 개인기를 보여주신다면?
박명수 성대모사를 하겠습니다.
오, 굉장하군요.
짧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우이씨!
음, 네, 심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당연한 결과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제이십팔 회 미스 와야채는 바로 사과양입니다. 축하합니다.
아름다움을 선물해주려고 했는데, 예수님 생일 선물로 드리려고 했는데.
감자야, 너무 걱정하지 마. 아직 시간이 있잖아. 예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는지 같이 생각해보자.
얘야, 얘야, 죽이라도 좀 먹어보렴. 뭐라도 먹어야 기운을 차리지 않겠니?
안 먹을래요. 난 아름답지도 않고 노래도 못하는데 죽 같은 건 먹어서 뭐해요?
얘야, 그러지 말고 한 숟갈이라도 좀 뜨렴.
싫어요.
대체 아름답고 노래 잘 불러서 뭐 하려고 그러는 건데?
예수님 생일 선물이요. 예수님 생일 선물이요. 세 번만 지나면 예수님 생일인데 난 이제 다 틀렸어요. 드릴 게 아무것도 없다고요.
감자야, 예수님 생일 선물은 아름다운 것도 좋고 노래도 좋지만 그보다 예수님께서 더 좋아하시는 게 있단다.
그게 뭔데요?
엄마가 가르쳐 주렴?
네! 엄마 빨리 가르쳐주세요.
그럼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볼까?
아주 오래전 동화 같은 얘기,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분 있죠. 날 사랑하시어 큰 사랑 이루기 위해 그분은 이곳에 오셨죠. 그분은 아주 낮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려 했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분을 핍박하며 끝낸 십자가에 많은 멸시와 채찍질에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믿었던 제자들의 배신에 주님은 사랑으로 보답하셨죠. 날 위해 십자가 달리셨던 주님, 이 작은 날 위해 주님은 죽으셨으니 이제부터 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루하루를 살겠어요.
어? 저 별은 뭐지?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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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여기가 맞나 보군. 별이 여기서 멈춘 거 보니 여기가 분명하네.
어서 들어가 보지.
맞네, 맞아. 역시 예수님이 태어나신 게 로구먼.
예수님 탄생하신 날 천사들 기뻐 노래 불렀죠. 양치던 목자들도 놀라운 소식 전해 들었죠. 동방의 박사들도 별 따라 멀고 먼 길 아기 예수 찾아왔지요. 예수님께 큰절하고 귀한 예물 드렸지요. 감사의 경배 드렸죠.
아기, 아기 예수님께 선물을 드립니다. 저희들이 가진 전부입니다. 받아주세요.
박사님들은 가지고 있는 전부를 예수님께 드렸구나. 가지고 있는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아니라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말야.
요셉, 저기 봐요. 목자들이 와요.
아기 예수님께 경배드립니다.
아니, 양들은 어떻게 하고 이렇게 오셨습니까?
양들이 중요한가요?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한 걸음에 달려와 경배드린 것, 이것이 저희의 선물입니다.
다른 것들 다 포기하고 예수님께 제일 먼저 와서 경배드리는 것도 목자들의 선물이구나. 난 예배드리는 것보다 친구들하고 놀고 티비 보는 게 더 좋아서 예수님께 나오지 못했는데. 엄마, 나 예수님께 드릴 선물이 생각났어요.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re in love with me. Congratulations.
자, 여러분, 예수님께 드릴 생일 선물을 이쪽에다 모두 놓아주세요.
오늘은 예수님 탄생하신 날, 난 무슨 선물할까요? 동방박사 아저씨들처럼 값진 건 내게 없어요. 난 무슨 선물을 드리지? 아, 그래! 빨간 리본 만들어 예쁘게 가슴에 달고 예수님 생일 선물로 바로 나를 드릴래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 정말 참 기뻐하실 거예요. 예수님이 세상에서 날 제일 좋아하시거든요.
예수님, 예수님, 생일 선물로 저를 드릴래요. 저를 사랑하셔서 이 세상에 와주신 것처럼 저도 예수님께 저를 드리고 싶어요. 예수님, 받아주세요. 예수는 나의 구원자, 예수는 나의 치료자, 예수는 나의 피난처, 예수는 나의 구세주. 예수 나나나나, 예수 나나나나, 예수 나나나나, 예수 나나나나. 다스리시네 영원 무궁히 날 이끄시네 사망 권세 통치하시네, 역사하시네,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나의 참 구주.